자, 해봅시다. 자, urban은 도시의 이거죠? 도시. 그지? 마라톤 알고. 자, 이거 반대가 뭐예요? 시골은. 됐죠? Rural. 자, 그러면 해석. 자, Hey Brian, 안녕 브라이언. 자, last weekend. 자, 지난 주말에 URM 어땠어? URM 어땠어? 자, Urban Rush 마라톤이죠. 뭐예요? 도시 질주 마라톤. 알겠어? 자, Hey Cassie, it was awesome. 안녕 캐시. 멋졌어. 좋았어. 이거죠. I finished the whole race. Race 경주죠. Whole은 전체의 이거죠. 자, 그래서 직역을 하면 나는 전체 경주를 마쳤어. I finished the whole race. 그래서 마라톤 완주했다라고 하죠. 완주했다. 전체 레이스 경주를 마쳤어. 자, here's a picture of me before the race. 자, 여기 경주 전에 나의 사진이 있어. 여기 경주 전에 나의 사진이 있어. 자, headband 머리띠. 자, wow, you look so cool in the headband. 자, 와, 너 머리띠한 모습이 매우 멋져 보인다. 멋지게 보인다. 됐어요? 자, 이 o는 뭐의 과거예요? Wear, O, worn 이거죠? 입다, 있지? Wear. 자, 그 다음에 wear가 이렇게 닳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옷이 닳다 할 때, 알죠? 자, I wore that instead of a hat this time. 자, 나는 이번에 모자 대신에 그것을 썼어. 뭐 입었어 라고 해야 되고. 자, 나는 이번에 this time 모자 대신에 instead of 그것을 썼어.
Because I was afraid. 왜냐하면 나는 두려웠기 때문에. 두려웠다는 건 이제 걱정됐기 때문에 그거예요. Worried. 자, 뭐를 걱정한 거예요? That the wind would blow my hat off while I was running. 자, 바람이 나의 모자를 날려 보낼까봐. 날려 보내는 걸. 됐어요? 자, while I was running. 내가 뛰는 동안. 됐죠? 자, 여기서 이 that은 headband 말하는 거죠? Headband를 썼어 이거니까. 자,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고 생략할 수 있고. 그죠? 자, 여기 요 blow off예요. 날려보내다. 이거 뭐예요? Check it out. Check it out 내용 기억나죠? 자, 얘는 명사니까 어떻게 돼도 돼요. Blow off my hat. 맞아요, 틀려요? 이것도 맞죠? 명사니까 가운데 와도 되고 뒤에 와도 되고. 네, 저거를 my hat을 만약에 it으로 받으면 가운데만 와야 되죠. Check it out. 내용 기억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 생략할 수도 있죠. 그럼 분사 보면 되는 거죠. While running. 자, 그 다음에 make sense는 말이 되다 뭐 이런 뜻이에요. 말이 되다. 아, 그거 맞네. 그죠? 그거 타당하네. 뭐 이런 뜻이야. 자, 아까 square 뭐라고 그랬어요? 자, rectangular는 뭐였고? 직사각형, square는 정사각형. 정사각형, 직사각형 알죠, 우리? <laughs> 자, 그래서 아, beside는 옆에야, 옆에. 근데 위에 여기 옆에다가 besides를 하나 적어놓으세요. 이 s가 붙으면 이건 게다가 이런 뜻이야. 게다가. Beside는 옆에고, 알겠죠? Besides는 게다가 이런 뜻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자, 요거를 요렇게 해놓을게요. 그다음에 이게 주어라고 이렇게 표시해놓으세요. 알죠? That square sign beside you가 주어야. 해서 자, 너 옆에 그 정사각형 표시가 너 옆에 그 정사각형 표시가 The course map of the marathon. 자, 마라톤의 코스 지도야. 이렇게. 됐어요? 이거 알겠죠? 요 is가 여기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 옆에 있는 정사각형 표시는 마라톤의 코스 지도다 이거잖아. 그지? 근데 의문이니까 여기 있던 is가 여기로 간 거죠. 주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예, the runner went through downtown Sunbridge. Downtown 시내예요. 시내. Go through니까 뭐야? 통과하다. 원래는 경험하다, 겪다 이런 뜻도 있어요. 알죠? 근데 그 경험하다도 여기 뭐뭐를 통해 지나가다 해서 오는 거야. 자, 맞아. 러너들은, 선수들은 자, 썬브릿지 시내를 통과했어. 맞아. 선수들은, 러너들은 썬브릿지 시내를 통과했어. 자, the banner behind you. Behind 어디에요? 뒤. 자, 너 뒤에 있는 현수막은, 배너가 현수막이죠. 너 뒤에 있는 현수막은 출발선임에 틀림없다. Must 뭐뭐임에 틀림없다. 너 뒤에 있는 현수막이 출발선임에 틀림없어. 출발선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at's right. 맞아. It's the finish line too. 그것은 또한 출발선의 반대가 뭐라고 해야 되죠? 결승선. 결승선이기도 해. 그죠? Finish line. 맞아. 그것은 또한 결승선이기도 해.
자, flag가 뭐예요? Flag. 깃발. 자, 그 다음에 요 by는 beside의 의미가 있어요. 얘도 옆에. 알죠? By가 beside의 의미도 있어요. 자, 그래서 뭐야? 자, 그리고 the flag by the bicycle, 자전거 옆에 깃발은 마라톤 깃발이야. 자전거 옆에 깃발은 마라톤 깃발이야. 자, 트로피 알죠? 트로피. 자, I see, 알겠다. The three trophies on the table. 자, 테이블, 아이고, 테이블 위에 세 개의 트로피는 must have been for the winners of the race. 자, 경주의 승리자를 위한 것이었음에 틀림없다. 테이블 위에 세 개의 트로피는 경주의 승리자를 위한 것이었음에 틀림없다. 됐죠? 자, 이거 must have pp 뭐예요? Must have pp. 자, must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붙으면 과거의 추측이야. 자, must가 해야 한다의 의미도 있고 어떤 의미도 있었죠? 아까도 했잖아. 뭐뭐임에 틀림없다. 근데 해야 한다 할 땐 뒤에 have pp가 붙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없어. 뭐뭐 했어야 했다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must have pp는 뭐야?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그지? 자, 근데 이거랑 비교해야 될 게 should have pp가 있어요. Should have pp. Should have pp는 뭐죠? 여기다 적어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렇죠? 여기는 쉽게 나오니까 이런 거 나올 수 있어요. 맞고 틀리게. 그러니까 뜻이 다른 거야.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거 그러니까 과거랑은 관련된 거지만 얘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래서 후회하는 거고 이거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고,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그리고 must가 해야 한다 할 때는 have to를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다는 have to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뭐뭐임에 틀림없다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주어고 여기가 동사죠. 이것도 하나.
그죠? 여기 should로 바꿔서 나올 수 있어요. 문법으로 나온다면. 자, 그 다음 거 Right, I didn't win one though. 자, 여기서 though는 그러나죠. 말할 때는 이게 맨 뒤에 붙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맞아. 그러나 먼저 해야죠. 맞아. 그러나 I didn't win one. 나는 트로피를 얻지 못했어. 한 개의 트로피도 얻지 못했어. 이거죠? 그러니까 3등까지 주는 건가 봐. 그죠? 자, 요 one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트로피죠, 트로피. 근데 a trophy, trophy. 그죠? Ones로 받는 거 아니죠? 이거는 그냥 한 개를 나타낸 거니까, 알죠? 자, 그 다음에 complete 완료하다 이런 뜻이야. 완성하다. Accomplishment 성취, 성과. 자, 그래서 just completing the whole race is an accomplishment. 자, 단지 완주하는 것은 뭐 완주하는 것도 라고 해도 되고 단지 완주하는 것도 성과야. 뭐, thanks Cassie, 고마워 캐시. 그죠? 자, 여기 complete가 주어죠. 그리고 is 동사 온 거고 complete 완성하다, 완료하다 이런 뜻이에요. 됐어요?